포카를 넣는 거 엄청 힘들네. 완전 꽉 쏙 들어갔다. 빈틈없이. 짜잔. 이렇게 포장해 줄 건데, 그냥 두면 심심하니까 간식도 조금 챙겨줄게요. 이 봉투에다가는 초코 크리스피, 오트밀 2개, 네! 오트밀 2개, 복숭아 말주 하나. 여기다 담아줄 거예요. 지금 저녁인데 깜깜해가지고 그럼 불을 켜면 되지 않냐고요? 그렇긴 한데 지금 엄마가 저희 엄마가 TV를 보고 있는데 깜깜한 게 좋은가 봐요. 그래서 불을 안 켜가지고. 헤헤. 미니 초코 크리스피. 근데 초코 크리스피가 오트밀이랑 모양이 비슷하잖아요. 아니, 똑같잖아요. 근데 맛만 다른 거잖아요. 그럼 오트밀보다 큰 거대 초코 오트밀 아닌가? 인정? 인정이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인정이면 댓글에다가 인정이라고 써주세요. 자, 이제 서비스를 넣어주지 맙시다. 오늘은 귀찮아요, 많이. 오늘은 많이 귀찮아가지고 이 스티커에다가는, 이 스티커래. 이 봉투에다가는 포카를 하나하나 넣어줄게요. 먼저 종이 포카, 이거, 러브다이브, 2023년, 아이고, 어휴, 아이고, 다음은 또, 원영 언니까지. 예, 들어가요. 이제 서비스 봉투. 안 돼! 짜잔! 아유! 봉투에다가 봉투를 야무지게 넣어, 간식 봉투에다가 서비스 봉투를 야무지게 넣어줍니다.
자, 이제 포장 봉투를 가졌다. 이거 전에 쓴 건데, 이거 전에 쓴, 어? 이거 그 전에 쓴 봉투인데, 재활용하려고요. 네. 다시 활용해서 쓰레기 버리지 않는 게 좋더라고요.
모니터
알콜 스왑. 그리고, 편지. 편지 좀 찾아볼게요. 플래시.
일어나기 힘들다.
이건가?
와, 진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니잖아, 그림이잖아. 다시 넣고. 아니고. 이건가? 아니고.
동생이랑 친해.
여긴, 아!
이제는 너가 같이 동맹을 맺자.
그분이 크롬을 좋아하신다길래 이것도 넣어줄게요.
고마운 거지. 보통은 약자가 동맹을 강제하면 되잖아.
저도 크롬을 좋아하는데. <laughs> 빵빵하다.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스티커였나?
우와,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뜯는지 몰라.
고맙습니다.
쓸데없는 부분 제가 알아서 잘라요. 아하. 반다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비행기로 치는 거 완전 그게. 그래. 이게 안 될 거야.
자, 그럼 안녕.